안녕하세요. 경인여자대학교 헤어뷰티학과 고성현 교수입니다. 저는 성균관대학교 의상학과에서 패션 마케팅과 의상심리 전공으로 박사학위를 했습니다. 미용 관련 공부는 1998년 영국의 비달사순 hairdressing school을 풀코스로 졸업하고 영국 국가 자격증인 NVQ를 취득한 후 산업 현장과 대학 강의를 겸직하다 2002년부터 경인여자대학교의 뷰티학과 교수로 재직하고 있습니다. 헤어뷰티학과는 이전의 자크데상주 헤어과와 아이벨르 헤어과의 확장형 학과로 한국의 미용교육과 유럽의 미용교육을 병행학습하며 산업체에서 요구하는 실무교육과 취업을 지원하는 산학협력 기업을 더 넓게 확장한 뷰티학과입니다. 본과 졸업생은 헤어, 피부, 메이크업, 네일 분야의 취업과 창업을 할 수 있는 국가의 미용사 종합면허가 발급됩니다. 따라서 졸업 후에는 대형 프랜차이즈 기업의 헤어 디자이너, 뷰티살롱 매니저, 미용 제품 회사와 교육기관의 강사, 피부와 모발 관련 기업은 물론 메이크업과 네일 분야로의 취업과 뷰티 분야의 창업이 가능합니다. 알고 계신 것처럼 K-뷰티는 전 세계의 뷰티 트렌드를 리더하고 있으며 그 K-뷰티의 중심은 헤어스타일과 메이크업에 있어 헤어와 메이크업 관련의 화장품 시장이 크게 발전하고 있습니다. 헤어뷰티학과는 이러한 K-뷰티 트렌드를 반영한 헤어스타일링 교육과 트렌드 메이크업 실무를 교육하여 빠르게 변화하는 뷰티 시장의 현장 적응력을 높이고 늘어나고 있는 1인 미디어 활동에도 최적화된 교육을 실현하는 뷰티학과임을 자부합니다. 세계적인 영국의 헤어 디자인 스쿨은 마네킹이 아닌 고객을 대상으로 수업하기 때문에 졸업 후에 바로 현장에서 고객 응대와 미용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도록 교육합니다. 이러한 교육을 본과에 적용하여 1학년 기초교육 외에 응용 수업의 실습은 최대한 상호 실습과 임상 실습 형태로 진행하여 현장에서 요구하는 실무 능력과 산업 현장의 적응력을 높이고 있습니다. 그 결과 저희 학과는 평균 75% 이상의 취업률과 20% 수준의 프리랜서 활동, 그리고 졸업생과 산업체의 높은 만족도를 통해 전통 있는 헤어 뷰티 학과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과거 머리카락을 자르는 목적이 위생적 개념에서 출발하였다면 현재는 웰빙 문화와 함께 삶의 질에 대한 욕구가 건강과 외모에 대한 관심을 높이고 있습니다. 또한 AI 시대의 기술 발전으로 효과적인 미용 제품이 출시되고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고 있으나 헤어 디자인과 뷰티 스타일링에 필요한 예술적 감각과 기술력은 기계가 대체할 수 없는 특수 전문 분야이기 때문에 헤어 뷰티학과의 전망은 매우 밝다고 할 수 있습니다. 저희 학과는 4차 산업혁명에 맞춰 뷰티 트렌드를 분석하고 뷰티 디자인을 연출할 수 있는 교육과정을 운영하여 헤어 디자이너와 뷰티 크리에이터의 인재 양성을 목표로 합니다. 학과의 실습 수업은 산업 현장과 동일하게 조성된 실습실에서 전문가 제품을 활용한 실습으로 수업을 담당하는 교원은 뷰티 분야 산업체에서 15년 이상 재직 중인 산업체 전문가를 위촉하여 현장감 있는 실습 수업을 진행하는 것이 저희 학과만의 강점이자 차별점입니다. 헤어 디자이너 또는 뷰티 크리에이터를 꿈꾸는 학생이라면 자신의 꿈을 향해 다가갈 수 있는 학과 선택이 가장 중요하며 경인여자대학교의 헤어뷰티학과는 후회 없는 선택이 될 것이라 약속합니다. 여러분들의 선배가 추천하고 산업체가 선호하는 학과, 학과의 슬로건인 준비된 프로의 목표를 가진 학생들이 헤어뷰티학과에 모여 즐거운 대학생활과 자신의 꿈을 향한 미래를 함께하길 바랍니다. 예쁜 봄날 대학 캠퍼스에서 만나요.